1950년 8월 낙동강 방어선 최후의 보루였던 포항. 국군 부대는 밀려오는 북한군의 대공세 앞에서 치열한 방어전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승패가 걸린 절박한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19세였던 박상용 일병은 소대장과 함께 중요한 통신망을 지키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북한군의 기습적인 야간 공격으로 부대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고 박 일병의 소대장은 복부에 심각한 관통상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후퇴 명령이 떨어졌지만 소대장은 걸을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박 일병은 피를 흘리며 신음하는 소대장을 두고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소대장을 자신의 등에 업고 칠흑 같은 어둠과 빗발치는 총탄 속을 뚫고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대장의 몸무게와 부상으로 인한 고통은 박 일병의 온몸을 짓눌렀지만 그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소대장님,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제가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새벽녘 아군 집결지에 거의 다다랐을 때였습니다. 매복해 있던 북한군의 마지막 사격이 날아들었고 박 일병은 소대장을 덮치며 방패가 되었습니다. 박 일병은 치명상을 입었지만 그의 몸 덕분에 소대장은 무사했습니다. 소대장을 안전한 곳으로 밀어낸 박 일병은 마지막 힘을 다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소대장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고 훗날 박 일병의 희생을 증언했습니다. 이름 없는 젊은 병사의 이 뜨거운 전우애는 한 사람의 생명을 넘어 포항 방어선을 지키는 모든 국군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숭고한 헌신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